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치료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질병에서 놓임을 얻게 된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질병과 질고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 가운데 병고침의 은혜를 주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우리 안에 치료의 은혜와 능력으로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흉악한 질병의 세력에서 놓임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흉악한 질병의 세력에서 놓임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마귀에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에게 기름 붓듯하게 분바되어져 예수님께서 눌린 자를 고치시고 병자를 치료하시는 사역을 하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주 예수님, 이 시간 우리 안에 치유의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인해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치료의 능력과 은혜로 역사하신 것을 인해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며 치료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죄사함을 주시며 또한 병고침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주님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치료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치료이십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온 육체를 덮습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온 육체를 덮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예수님의 피로 씻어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씻어 병고침을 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씻어 병고침을 받을지어다. 예수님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치료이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승리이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이 시간 부활의 능력으로 임하시옵소서. 이 시간 부활의 능력으로 임하시옵소서. 이 시간 부활의 능력으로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부활, 예수 생명, 예수 부활, 예수 생명. 주님, 독수리 날개쳐 올라간 같은 새 힘과 새 능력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복음을 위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부르신 부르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 우리의 육체 또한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는 것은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시간 21분 33초. 거리 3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7분 10초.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흉악한 질병의 세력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모든 병마 귀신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이 승리이십니다. 예수님이 승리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 사함을 주시고 병고침을 주시고 마귀의 모든 궤계 모든 권세들을 깨뜨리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수의 이름을 가장 높은 이름 되게 하셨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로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신 것을 믿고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죽은 자를 일으킵니다. 예수의 이름이 걷지 못하는 자들을 일으킵니다. 예수의 이름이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듣지 못하는 자를 듣게 하는 줄 믿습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담대하게 일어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력하게 일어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일어날지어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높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높입니다. 주 예수님이 나의 승리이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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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님을 송축합니다. 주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치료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치료이십니다. 내가 예수님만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님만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님만 의지합니다. 내가 예수님만 의지합니다. 내가 예수님만 의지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한 것은 모든 질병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의 사슬들은 족쇄를 놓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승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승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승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것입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하시는 역사들을 내가 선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이 시간 치료하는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치유하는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치료하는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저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저들이 낫게 되리라 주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시고 언약하시고 우리 가운데 명령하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주님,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님 병자에게 손을 얹어 예수의 이름으로 저들이 고침을 얻도록 주님 내가 나아가서 사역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치유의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시옵소서. 치유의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질병의 멍에가 깨어질지어다. 질병의 멍에가 깨어질지어다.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치유의 능력으로 임하시옵소서. 치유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치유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치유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땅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질병에 대한 고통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 안에 주님 좌절하고 고통하며 주님 쇠약해져 그렇게 시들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으로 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이미 나음을 얻게 되었다라는 이 놀라운 구속의 진리, 이 놀라운 병고침의 진리로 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성령님 기름 부으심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치료하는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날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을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씻음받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의 치료하는 은혜로 새로워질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예수의 능력으로 새로워질지어다. 치료하는 빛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치료하는 광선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치료하는 광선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시간 28분 24초, 거리 4km, 평균 속도입니다.
할렐루야.
킬로미터당 7분 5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역사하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내가 고침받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내가 고침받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내가 고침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병자를 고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뜻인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잘되고 범사가 강건케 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 우리에게 영혼육의 건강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영혼육의 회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영혼육의 치료를 주신 줄 믿습니다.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이 땅 안에서 강건함으로 살아갈지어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치료를 의심하는 모든 불신앙, 하나님의 치료를 의심하는 모든 불신앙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주님 불신앙의 죄를 회개합니다. 의심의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 불신앙의 죄를 회개합니다. 의심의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 두려움의 죄를 회개합니다. 낙심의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 두려움의 죄를 회개합니다. 낙심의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의 피로 씻어 정결케 하여 주시고 살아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겨자씨만한 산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겨자씨만한 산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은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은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의인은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인 줄 믿습니다. 주님 나는 예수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주님 내가 믿는 자인 것을 선포합니다. 내가 믿는 자인 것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어둠을 이기는 줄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절망을 이기는 줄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지옥을 이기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심판을 이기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질병과 저주를 이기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갈보리 십자가가 나의 승리입니다. 갈보리 십자가가 나의 승리입니다. 예수의 부활이 나의 승리입니다. 예수의 부활이 나의 승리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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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성령님을 신뢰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역사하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치유하는 능력으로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치유하는 기름 부으심으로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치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치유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병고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병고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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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병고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치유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승리가 나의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승리가 나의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경외합니다. 우리 안에 모든 우상들 예수의 이름으로 깨어질지어다. 주님, 내가 세상을 따르지 아니하고 세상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 애굽에게 내린 질병 중 하나라도 우리 가운데 내리지 아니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병들을 제하시고 우리 안에 병고침의 은혜를 주신다라고 약속하신 언약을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물과 양식에 복 주셔서 우리를 강건케 하시고 우리 안에 낙태하는 일들이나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다 하지 못하고 죽는 일들이 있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주님을 송축합니다. 내가 너의 생명을 지키리라. 내가 너의 수가 너의 생명의 길이가 다 하도록 하리라 약속하신 주의 약속을 송축하고 선포합니다. 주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를 붙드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를 붙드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마귀보다 크십니다. 주님이 질병보다 크십니다. 주님이 죽음보다 크십니다. 주님이 지옥보다 크십니다. 주님이 위대하십니다. 주님이 위대하십니다. 주님이 위대하십니다. 주님이 위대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시간 35분 12초.
할렐루야.
거리 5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7분 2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사랑이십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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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주님 이 밤에 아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아들의 삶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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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송축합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예수의 피로 주님 뇌를 덮습니다. 예수의 피로 뇌를 덮습니다. 뇌는 예수의 피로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뇌는 예수의 피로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뇌는 예수의 피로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뇌는 예수의 피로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내 혈관은 정결해질지어다. 내 혈관은 정결해질지어다. 예수의 피로 내 혈관은 정결해질지어다. 뇌졸중, 뇌출혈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뇌졸중, 뇌출혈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뇌경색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뇌경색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정신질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정신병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정신을 혼미케 하는 모든 귀신의 세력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알츠하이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알츠하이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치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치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정신은 건강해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정신은 건강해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억력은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총명이 돌아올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총명이 돌아올지어다. 안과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안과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안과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치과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치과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잇몸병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잇몸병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치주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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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비염 축농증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소멸될지어다. 비염 축농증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소멸될지어다. 비염 축농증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소멸될지어다. 중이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중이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귀 안에 있는 모든 질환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달팽이관의 이상으로 말미암는 모든 어지럼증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이석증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주님 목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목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심장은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심장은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심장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심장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심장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심근경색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심근경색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부정맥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부정맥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부정맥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위장질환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소화불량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장 안에 있는 모든 궤양들, 염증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위장, 소장, 대장 안에 있는 모든 염증들, 모든 궤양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위장, 소장, 대장 안에 있는 모든 암세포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몸 안에 있는 모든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스트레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스트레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어질지어다. 모든 암세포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소멸될지어다. 모든 염증의 근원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소멸될지어다. 간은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예수의 피로 간은 씻음받을지어다. 모든 간 기능들 예수의 피로 씻음받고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췌장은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췌장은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담낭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담낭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신장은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신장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신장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생식기 배설기관 예수의 피로 씻음받을지어다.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부인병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갈지어다.
시간 42분 12초.
부인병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갈지어다.
거리 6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7분 1초.
할렐루야, 할렐루야. 척추, 관절 예수의 피로 씻음받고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척추와 관절들은 새로질지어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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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재생될지어다. 모든 관절들, 모든 닳아진 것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재생되고 새로질지어다.
주님 만지시옵소서. 주님 만지시옵소서. 혈액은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혈액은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혈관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결함을 얻을지어다. 고혈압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저혈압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고지혈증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동맥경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혈관은 예수의 이름으로 강건해질지어다. 혈관은 예수의 이름으로 강건해질지어다. 탄력이 회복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혈관에 탄력이 회복될지어다. 주님 어깨를 만지시고 관절을 만져주옵소서. 어깨와 관절, 무릎과 다리, 장단지를 주여 만지시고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새로질지어다. 강건해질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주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앙모합니다. 주님을 앙모합니다. 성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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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하는 능력으로 임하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치료하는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치료하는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치료하는 광선으로 비추시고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치료하는 광선으로 비추시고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의 것인 줄 믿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이 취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침노하는 자입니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침노하는 자입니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천국을 취하는 자입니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승리를 취합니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치유를 취합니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병고침을 취합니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형통을 취합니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주 예수님, 주여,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육신의 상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연약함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의 전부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전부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 나를 거룩한 성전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성령님, 성령님 내 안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시옵소서.
성령님, 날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권능을 나타내 주옵소서. 예수님이 내 인생 가운데 날마다 나타나시옵소서. 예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내 인생 가운데 나타나시옵소서. 내가 사랑하는 주 예수여, 내가 사랑하는 주 예수여, 내가 사랑하는 주 예수여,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 사모합니다. 주님, 이 저녁에 주님과 함께 귀한 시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